누구나 갈 수는 있지만 누구나 가질 수는 없는 영광의 이름 대박집. 뜨거워지는 맛의 흥망성쇠 속에서도 당당히 왕좌의 이름을 올린 이들이 있었으니.
작년 같은 경우는 한 14억 정도 했거든요.
어? 14억이요?
작년 기준 연매출 14억의 대박 신화. 안 되는 건 되게 하라. 7전 8기 도전 정신으로 만들어낸 그 이름 대박집.
아니, 비법이 뭐예요?
그 영광의 비법 하나씩 살펴봅니다. 맛하면 어디 전라도를 빼놓을 수 있나요? 광주광역시의 한 먹자 골목으로 달려간 제작진. 입구에서부터 풍겨오는 이건 바로 대박집 스멜. 이 집에 들어온 손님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는데요. 누구보다 빠른 젓가락질, 그리고 누구보다 격한 저작 운동.
봄철에 이거 먹으면 집 나갈 입맛이 돌아와요.
이걸 먹으면 기운이 펄펄 나요. 아, 겁나게 허벌나게 맛있네요.
겁나게 맛있는 저거! 도대체 정체가 뭔가요?
통째로 들고 오셨어요.
맛있겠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철판 위에 새우, 미더덕, 미나리 듬뿍 올려주고요. 이어서 주인공 등장. 쓰러진 소도 일으킨다는 요놈 바로 산낙지입니다.
와.
엄청 큰데요?
집 나간 입맛 아니죠. 이거 하나면 입맛 집 나갈 새가 없답니다. 맛은 물론 영양까지 챙긴 산낙지 철판볶음.
아, 탱글탱글하네요.
자, 가자 가자 내 입속으로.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산낙지 철판볶음에 퍽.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젓가락질을 놓질 못합니다.
이 낙지는 산낙지를 쓰고 있어서 입안에서 낙지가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발 들였다 하면 낙지도 춤추고 손님도 춤추게 한다는 이 집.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얼마를 버시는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는 한 14억 정도 했거든요.
와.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한 뭐 10억 정도 할 것 같아요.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매출 12억? 이곳을 대박집으로, 아니 아니 초대박집으로 인정합니다. 얘기를 듣고 보니 어쩐지 더 윤기가 흐르는 듯한 낙지 녀석. 유연하고 우아한 저 몸짓 속에 품고 있는 대박 신화의 비밀. 이제 하나하나 공개해 봅니다. 먼저 싱싱한 재료는 기본. 매일 아침 산지에서 약 200마리의 낙지를 들여온다는 주인장. 풀어놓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낙지들이 폐사하지 않게 수조를 관리해주는 것도 중요한 일 중 하나라는데요.
낙지는 바다 온도하고 비슷하게 환경을 맞추느라고 12도에서 13도로 항상 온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적절한 온도, 깨끗한 수조에서 머문 낙지는 이제 아내의 손에서 명품 요리로 탄생할 준비를 합니다. 관리하기 까다롭고 산낙지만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엄청 크네요.
탱탱하고 양념이 잘 배죠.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냉동 낙지도 써봤다지만 어디 산낙지 앞에서 명함이나 내밀 수 있나요?
탱글탱글하고 연어가 부드럽고.
낙지의 탱탱함 그리고 미나리의 향긋함 그리고 콩나물의 아삭함이 끝내줬어요.
저는 꿀꿀할 때 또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때 여기로 오는데 이 매콤한 양념이 너무 좋아요.
입 호강은 물론 스트레스까지 풀어준다는 이 집만의 진짜 비법. 그건 바로 이 빨간 양념장에 있습니다.